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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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기온이 내려가면은 음, 감기 바이러스 일종인 우한 코로나가 점점 더 극성을 부리겠죠. 어쨌든 간에 우리는 음, 예방수칙, 어, 거리두기와 마스크 쓰기 잘 지켜서 건강한 모습으로 캠퍼스에서 뵈어야 되겠죠. 오늘 운영체제 육 주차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운영체제 음, 챕터 사 병행프로세스와 상호배재. 이번 챕터의 학습 목표입니다. 병행성의 원리를 이해하고 병행 프로세스 수행 관련해서 상호 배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알아보는 게 이번 챕터의 학습 목표입니다. 자, 먼저 그럼 병행 프로세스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되겠죠. 병행 프로세스라는 게 뭐냐? 자, 결국은 이 씨피유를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프로세스 여러 개를 동시에 실행하는 것처럼 보이는 게 바로 병행 프로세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프로세스 일이라고 하는 거하고 프로세스 이라고 하는 게 동시에 실행이 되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완전히 독립적으로 실행될 수도 있지만은 예, 어떤 부분은 같이 사용하는 게 좋겠죠. 같이 사용하고 시간을, 씨피유 노는 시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병행 프로세스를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 공유 영역이 있으면 공유 영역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야 되겠죠. 병행 프로세스를 하게 되면은. 자, 그러면은 병행 프로세스의 종류는 독립 프로세스라는 게 있고, 어, 그 협력이라는 게 있겠죠. 그래서 독립 프로세스는 혼자서 어, 수행하는 거. 우리 이제 단일 처리 시스템 같은 경우는 어, 독립 프로세스밖에 없겠죠. 그래서 single tasking 하는 운영체제도 독립 프로세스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 독립 프로세스는 이제 다른 프로세스의 데이터와 상태를 공유하지 않고 동작도 이렇게 공유하지 않고 진행하는 거. 그래서 뭐 혼자 쓰다 보니까 값이 이제 늘 결과값이 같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중지한 다음에 다시 시작도 언제든지 가능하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단일 프로그래밍, 이건 당연히 독립 프로세스일 수밖에 없겠고, 다중 프로그램일 경우도 여러 개가 공유하지, 서로 공유하지 않는 거, 그렇죠? 다중 처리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이게 협력 프로세스일 때가 문제가 돼요. 협력 프로세스에서 자원을 서로 공유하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프로세스와 상호작용하면서 특정 기능을 수행하는 비동기적 프로세스를 이제 협력 프로세스라고 얘기하는데, 효-, 그 제한된 컴퓨터를 사용하다 보니까 그걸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계산을 더 빠르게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모듈화 해가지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작업할 때 여러 가지 수행 편의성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 협력 프로세스가 필요한 거죠. 어, 간단한 예로는 두 프로세스가 동일한 파일을 사용한다. 어, 피원이라고 하는 프로세스가 있고 피투라고 하는 프로세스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 파일이 하나 있는데 이 파일을 갖다가 얘도 사용하고 얘도 사용해요. 이제 보기만 하면 문제가 안 되는데 값을 같이 수정하려고 그래. 그럼 동시에 같이 작업을 하면 안 되겠죠. 네, 이런 거. 그래서 이제 문제는 프로세스가 동일한 자원을 사용할 때 충돌이 나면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충돌을 피하는 상호작용의 형태가 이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뭐냐? 맨 처음에는 아주, 어, 서로 아주 약하게 협력하는 거, 마지막은 서로 강하게 협력하는 거, 이렇게, 에, 상태가 있는데, 첫 번째, 프로세스가 서로 인식하지 못하고 경쟁 관계를 유지하는 거. 서로 몰라요. 잘 몰라. <laughs> 그런데 이제 경쟁 관계를 갖고 있는 거라. 두 번째는 입출력 버스를 비롯한 개체를 공유를 해요. 서로 인식은 하면서 개체를 서로 공유하는 거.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음, 서로 확실하게 인식하고 통신하고 서로 협력 관계에 있어서 병행하면서 함께 동작하는, 이렇게, 이렇게 아주 순한 단계부터 아주 매운맛까지 이렇게 단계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병행 프로세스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많은 컴퓨터 학자들이 고민을 좀 해야 되겠죠. 고민을 하기 위해서 먼저 필요한 게 일단 용어를 정의해야 되고, 용어에 맞는 그림을 그려야 되고, 그림에 맞는 알고리즘을 만들어야 되고, 이렇게 해야지만 실제 그걸 컴퓨터로 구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 병행 프로세스를 처리하기 위해서 이 컴퓨터 박사들이 맨 처음에 한 게 이제 용어를 만들어요. 일단 병행성이라는 용어를 만들자. 병행성이라는 용어는 뭐다?
여러 프로세스를 이용해서 작업을 수행하는 것을 우리가 병행성이라고 이야기하자. 그래서 병행성이라고 만든 거는 왜 만들었냐? 시스템의 신뢰를 높이고 처리 속도를 개선하고 처리 능력을 높이는데 이 병행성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같은 용어를 사용해야 되니까 병행성이란 말을 만들자. 그래서 병행성이라는 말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병행성을 처리하려다 보니까 아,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제일 먼저 발생한 게 뭐냐면 공유 자원에 대한 상호 배타적 사용을 해야 된다. 이 상호 배타적 되게 어려운 얘기인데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유닉스 같은 서버 컴퓨터가 있습니다. 피씨 말고요. 여러 명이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서버 컴퓨터. 서버 컴퓨터가 있는데, 그럼 여기에 굉장히 많은 단말기들이 이렇게 붙겠죠. 이렇게 단말기들이 또 붙고, 또 단말기들이 이렇게 붙고, 이렇게 여러 개의 단말기들이 쫙쫙쫙 붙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 프린터는 한 대뿐이 없어. 그러면은 여기 얘도 프린터를 걸었어. A도 프린터를 걸었어. A는 그 다음에 이제 B도, B는 핑크색으로 나타내겠습니다. B도 프린트를 걸었어. 이렇게. C도, C도 프린터를 걸었어. 이렇게. 자, 그럼 A하고 B하고 C하고 프린터를 동시에 걸었어요. 그러면은 결과물이 어떻게 나와야 되겠어요? 결과물이 이렇게 프린팅이 되는데 A께 막 프린트가 돼. 이렇게 프린트가 되다가 다시 B 내용이 프린트가 돼. 그리고 C 내용이 프린트가 돼. 다시 A 내용이 프린트가 돼. C 내용이 프린트가 돼. A 내용이 프린트가 돼. B 내용이 프린트가 돼. 그래서 이 프린트물을 가지고 갔어. 여러분들 이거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예? 이거 볼 수 있어요? <laughs> 이거 보는 사람은 다중이야, 다중이. 못 보죠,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병행 처리하긴 처리하는데, 음, 이 프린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라? 한 사람이 프린터를 걸었을 때 그 프린트가 다 끝나고 나서, 다 끝나고 나서 다음 프린, 다음 페이지에, 그것도 다음 페이지에 나와야 되겠죠. 다음 페이지에 B번 프린트가 인쇄가 되고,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에 C번이 인쇄가 되고 이렇게 돼야지만 프린터의 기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를 뭐라고 얘기한다? 상호 배타적 사용이라고 얘기한다. 그러니까 상호 배타적 사용하기 위해서는 병행 프로세스 간의 협력이나 동기화. 동기화가 뭐라 그랬어요? 동기화는 순서를 맞추는 게 동기화라 그랬어요. 그래서 두 프로세스 간의 데이터 교환도 해야 되고, 그리고 동시에 수행할 때 다른 프로세스의 속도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실행 경과를 확보해야 된다. 그걸 determinacy 그래가지고 결정성이라 그래요. 동시에 수행하다, 시행하다 보니까 어떨 때는 일이 나오고 어떨 때는 이가 나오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어떤 프로세스들이 동시에 실행되든지 그 프로세스의 속도가 빠르건 늦건 그거 상관없이 결과값은 동일하게 나와야 된다. 뭐라고 얘기한다 그랬어요? 결정성이라 그래요. Determinacy, 결정성. 그리고 이제 음, multiprocessing, 멀티태스킹 이런 그 병행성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뭐예요? 교착 상태라고 하는 거죠. 교착 상태는 A도 얘를 준비하고 얘를 필요로 하고 B도 얘를 필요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같이 갖고 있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아무것도 못하는 거를 교착 상태라고 얘기하는데 영어로 deadlock이라고 얘기하고 우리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렉 걸렸다고 얘기하죠. 음, 퍼스널 컴퓨터 사용하다가 컨트롤 shift 이에스씨 누르면은 거기에 응답 없음이라는 거 나오는 거 있죠. 그걸 바로 교착 상태라고 얘기합니다. 이 교착 상태가 발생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프로세스를 죽이고 재실행하는 게 가장 좋은 거죠. 그런 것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모든 것들을 이 병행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들을 우리가 인식하고 그거에 대한 해결을 방안을 모색을 해야지만 그 컴퓨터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겠죠. 음, 그래서 일단 그런 음, 문제점을 이해하고 용어를 만들었으면 그거를 누가 봐도 그 문제점을 이해할 수 있도록 다이어그램, 그림으로 그리면 굉장히 편하겠죠. 그래서 그 그린 그림이 바로 선행 그래프라고 하는 겁니다. 선행 그래프. 선행 그래프는 프로세스의 선행 관계, 네가 먼저 하고 내가 나중에 됐다 했죠. 이 선행 관계 여부를 규칙적으로 표현한 것을 선행 그래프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프로세스는 다양한 프로세스들과 이들의 선행 제약, 선행제약, 예. Precedence Constraint, Constraint라고 얘기하는데요. 예, 선행제약. 이 선행제약이, 아, 선행제약을 통해서 아까 말씀한 그 결정성이라든가 어떤 결과의 그 신뢰성을 회복하는 거죠. 그럼 선행제약이라고 하는 건 뭘 얘기하느냐? 선행제약. 프로세스가 순서대로 다른 상태로 옮겨가는, 만드는 거, 순서, 순서를 만들어주는 거. 어, 예를 들어서 프로세스 피원부터 피엔까지가 있어요. 근데 선행 순서가 피아이가 피제이보다 먼저 실행한다고 쳐. 그러면 이렇게 표시를 해요. 그러면은 피아이가 피제이보다 먼저 실행이 되고 피제이가 피케이보다 먼저 실행이 되면은 당연히 피아이는 피케이보다 먼저 실행이 되겠죠. 예, 일 등이 있고 이 등이 있어. 달리기, 달리기. 그 이 등이 있고 삼 등이 있어. 그러면 당연히 일 등이 삼 등보다 빠르겠죠. 당연한 얘기예요. 그죠? 이거 갖다가 이제 선행 제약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선행 제약을 만들어 놓고 이거를 그 도식화하는 거, 그래프화하는 거. 자, 우리 한번 그림을 보죠. 선행 그래프가 뭐다. 자, 그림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립니다. 자, 우리가 어, 코딩을 하는 거예요. 어떤 결과값을 얻기 위해서 어, A는 X 플러스 Y를 계산하고 B는 Z 플러스 이를 계산해요. 그 다음에 C는 A에서 B를 뺀 계산을 해요. 근데 W는 C에다가 또 이를 더해야 돼요. 이런 계산을 내가 해야 된다. 그러면은 여기 첫 번째 계산을 에스 원이라고 하고 두 번째 계산을 에스 투, 세 번째를 에스 쓰리, 에스 포라고 얘기하면은, 자, 지금 에스 원하고 에스 투는 순서가 없죠. A를 먼, 요 에스 원을 먼저 하든 에스 투를 먼저 하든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죠? 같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런 거를 이렇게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표시를 해요. 서로 상관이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에스 쓰리 같은 경우 문제가 뭐냐면요. 에스 원하고 에스 투의 결과값이 나오지 않으면 에스 쓰리는 계산할 수가 없죠.
A, B 값이 나오지 않았는데 어떻게 C 값을 계산합니까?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에스 포도 C가 계산돼야지만은 에스 포 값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게 바로 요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요렇게 알고리즘이 필요하다. 그러면 요걸 선행 그래프로 그릴 때는요, 요렇게 그려야 됩니다. 예. 에스 원, 에스 투는 병행 처리가 가능한 거고, 네? 에스 쓰리는 에스 원과 에스 투가 끝난 다음에 할 수밖에 없고, 에스 포는 에스 쓰리가 끝난 다음에 할 수밖에 없다. 요 얘기예요, 요 얘기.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로 그리는 거죠. 자, 좀 더 깊이 있게 그리면요, 여기 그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선행 그래프가 있으면은 요걸 가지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그리고 또 이렇게 선행 그래프에 대한 문구가 있으면 요걸 가지고 이렇게 선행 그래프를 또 여러분들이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에스 투와 에스 쓰리는 에스 원이 끝난 다음에 수행된다. 한번 그려보죠, 여기다. 자, 에스 투와 에스 쓰리는, 자, 에스 투가 있고 에스 쓰리가 있어요. 쓰리가 있으면, 자, 에스 투와 에스 쓰리는 에스 원이 끝난 후에, 에스 원이 끝난 다음에 실행이 된다. 그럼 이렇게 그릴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에스 포는 에스 투가 끝난 뒤에 수행된다. 여기 에스 포라는 게 있어요. 그럼 여기 에스 투가 끝난 다음에 실행이 된다. 그 다음에 에스 파이브와 에스 식스는 에스 포가 끝난 후에 수행된다. 자, 파이브하고 식스가 있는데 이거는 에스 포가 끝난 다음에만 실행이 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에스 칠은 에스 오, 육, 삼이 끝난 후에만 실행된다. 에스 칠이 있어요. 이렇게 칠이 있는데 이 칠은 삼이 끝난 다음에, 육이 끝난 다음에, 오가 끝난 다음에 실행이 된다. 에스 쓰리는, 요 쓰리는, 그렇죠? 요 쓰리는 에스 투하고도 병행 처리될 수 있죠. 에스 사하고도 병행 처리될 수 있죠. 에스 오하고도 병행 처리될 수 있죠. 에스 육하고도 병행 처리될 수 있죠. 요 얘기예요, 요 얘기. 자, 그러면은, 자, 제가 그린 요 그림하고, 자, 얘하고 똑같은 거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요걸 가지고 이렇게 그릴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요걸 가지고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선행 그래프의 모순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보세요. 선행 그래프는요, 누가 먼저 하고 누가 나중에 했는지를 알려주는 게 선행 그래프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요 그래프 <laughs> 보세요. 이 그래프는 어떻게 됐어요? 에스 원으로 시작을 했어. 그 다음에 에스 투를 했어. 그 다음에 에스 쓰리를 했어. 그 다음에 다시 반복이 돼. 자, 계속 이렇게 돌아, 이렇게 루프가 발생을 해. 루프가 발생하면 뭘 먼저 해줘야 되고 뭘 나중에 해줘야 돼요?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이 루프가 발생하는 선행 그래프는요, 그건 잘못된 겁니다. 왜 잘못됐다? 우선순위를 정할 수가 없어. 선행이라고 하는 건 누가 먼저 하고 누가 나중에 하느냐, 이걸 정하는 게 선행 그래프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이런 선행 그래프를 그렸어요. 그래서 이게 문구로, 글로 표현도 했어요. 우리 컴퓨터에서는 이걸 이해하지 못하잖아요. 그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 알고리즘을 이제 어떻게 만드느냐 고민을 무지하게 많이 한 거예요, 컴퓨터 박사님들이. 그래서 야, 그럼 이걸 알고리즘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그 프로그래밍 문법을 만들자라고 처음 만든 게 이제 포크 조인문이라고 하는 걸 만들었어요. 포크. 여러분들 혹시 그 음, 포크 아세요? 포크. 여러분들이 포크 하면 생각나는 거 있죠? 집에서 밥 먹을 때 쓰는 포크, 이거. 포크. <laughs> 너무 못 그렸나요? <laughs> 이 포크 있는데 이 포크가 이 포크다. 같다? 말도 안 된다. 뭐가 맞는 것 같아요? 네. 이 포크가 이 포크입니다. 이 포크라고 하는 건요, 오다가 여러 개로 갈라지는 걸 영어로 포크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 여기 포크. 조인은 뭐예요? 여러 개가 나누어져 오다가 하나로 이렇게 뭉쳐지는 거 있죠? 이걸 조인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컴퓨터 박사들이 야, 우리 선행 그래프를 어떻게 하면은 알고리즘으로 만들 수 있을까? 그럼 알고리즘에 필요한 문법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코네이하고 데니스라고 하는 이 호른 이런 사람들이 이 포크 조인문이라는 구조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병행을 최초로 언어적으로, 컴퓨터 언어적으로 표현을 한 거죠. 그래서 포크는 어떻게 사용하냐면요, 포크라고 한 다음에 포크라고 쓰고 거기다가 레이블, 우리 라벨이라고 그러죠. 라벨. 라벨을 붙여가지고 글로 점프를 뛰게 만들어요. 포크 라벨 이렇게. 그래서 아, 단일 연산을 두 개의 독립적인 연산으로 분할하는 역할이에요. 이렇게 내려오다가 둘로 딱 갈라졌잖아요. 그럼 하나는 그냥 내려오고 하나는 포크라고 해서 분기를 시키는 거예요. 거기다가 라벨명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join 명령은 어떻게 표시를 하냐면요. 포크하고 반대로 여러 개가 오던 거를 하나로 묶는 거를 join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어, 이 join은요, 예, 이, 이 구조를 만들 때 합쳐지는 숫자를 꼭 알려주자. 그래야지만 우리가 아, 쉽게 병행 처리를 몇 개를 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아, 합칠 연산의 수를 꼭 명시를 하자. 그래가지고 fork join문 쓸 때는요, 거기다 꼭 카운트 해가지고 이 join되는 숫자를 써줍니다. 음. 자, 그러면은 실제 보죠. 뭐 어, 어떻게 하는지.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은 이렇게 음, 우리가 어, 아주 쉽게 얘기하는 거, 이렇게 에스원으로 오다가 에스투, S, 여기 에스쓰리인데 잘못됐네요. 여기 에스쓰리로 이렇게 분기가 될 때 예, 포크문을 쓰게 되면은 이렇게 에스원으로 왔다가 에스투, 에스쓰리로 둘로 뽀개진다. 이렇게 표시를 하자. 이렇게. 그래서 에스원으로 오다가 fork L 하게 되면 이 레이블 이쪽으로 가서 예, 에스투로도 가고 에스쓰리로도 가고 이렇게 분기를 하는 겁니다. join문 사용하는 경우는 여기 보면 이렇게 join이 되잖아요. 이렇게 join. join이 됨으로 인해 가지고 여기 join되는 카운트를 반드시 표기해 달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포크가 됐는데 에스원도 에스쓰리로 join이 되고 에스투도 에스쓰리로 join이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에스원은 go to label, 라벨로 가서 이렇게 에스쓰리로 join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에스투는 바로 밑으로 내려와서 join이 되고, 이렇게 join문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 실제적으로 우리가 그 전에 했던 그림을 한번 이렇게 fork join문으로 한번 나타내 보는데요. 여기 지금 백사십이 쪽에 있는 그림인데 이게 음, 쪽 오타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바뀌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여기 지금 요거, 요거 잘못됐습니다. 요거, 요거 반드시 잘못되어 있는 교재는 요, 이렇게 바꾸세요. 이렇게 이렇게 바꿔야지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한쪽으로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자, fork join문을 쓸 때 우리가 아, 자, A는 X 플러스 Y, B는 Z 플러스 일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럼 얘 두 개가 join이 돼서 C는 A 마이너스 B, W는 C 플러스 일 이렇게 표시를 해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알고리즘을 어떻게 표시하느냐? 일단 카운트를 둘로 만들어 줘야 돼요. 요 카운트는 뭐예요? 요 join 카운트가 두 개라는 거예요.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그 다음에 fork 엘원이 있어요. 엘원.
엘 원. 엘 원은 뭐예요? 여기 B 플러스 B는 Z 플러스 일이 엘 원이죠. 그리고 그냥 내려오게 되면 A는 X 플러스 일 요게 있죠. 그러면 여기에 프로세스가 두 개가 생기는 거죠. 얘하고 요거하고. 그렇죠? 얘하고 얘가 동시에 지금 처리가 되는 거죠. X 플러스 일은 요거고 요거는 얘가 되는 거고. 그렇죠? 요거 실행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실행이 돼야 돼요? 얘가 실행된 다음에 바로 일로 가면 또 안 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그래서 go to 문을 써가지고 점프를 했어. 어디로? 여기 엘투로 점프를 했어. 엘투라는 거 뭐 얘를 실행 안 하고 나 어디로 가겠다? 여기 여기로 가겠다는 거잖아요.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가겠다. 이렇게 여기로 오고, 그 다음에 요거 다 수행했다. 그럼 W로 이렇게 가고, 이렇게 선행 그래프를 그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음, 그 다음 페이지에 있는 음, 그 그림 사 다시 팔 번 한번 보시죠. 어, 백사십삼 쪽에 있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은 예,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여러분들 그 교재가 어, 선배님들 교재를 <laughs> 빌려서 본 사람들은 그 좀, 어, 작년 거 이런 것들은 조금 잘못돼 있어요. 근데 올해 산 거는 바뀌어져 있을 텐데, 자, 요, 여기 조금 정확하게는 요렇게 그림이 돼야 됩니다. 혹시 요렇게 표시가 된 책이 있으면은 요렇게 바꿔주세요. 요렇게. 요게 정답입니다. 요렇게 돼야지만 실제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선행 그래프를 가지고 요 알고리즘을 만들어 보자고요. 자, 에스 원으로 시작해서, 그죠? 에스 세븐으로 끝나죠. 자, 세 개가 뭉치죠. 세 개가. 그러면은 카운터를 주라 그랬어요. 몇으로? 삼으로. 그래서 에스 원으로 내려와서 에스 원으로 내려와서 에스 투로 가고 에스 원에서 내려서 에스 투로 갔죠. 그 다음에 여기서 포크가 됐잖아요. 그럼 포크라는 명령을 써주라 그랬죠. 포크 어디? 포크 여기 엘 원으로 이렇게. 그 엘 원에 가면 뭐가 있어요? 에스 쓰리라는 게 있죠. 엘 원으로 가면은 자, 포크에서 이렇게 에스 쓰리로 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에스 투에서 어디로 갔어요? 에스 포로 이렇게 갔죠. 자, 에스 투에서 에스 포로 내려왔죠. 자, 에스 포에서 또 포크가 일어났죠. 포크가 일어났으면은 자, 에스 포에서 에스 파이브로 내려오는 게 하나 있고, 이렇게 내려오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에스 포에서 에스 식스로 또 포크가 일어나야죠. 에스 식스 이렇게 포크가 일어나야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맞죠? 됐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뭉치기만 하면 돼요. 그럼 에스 식스는 여기 어떻게 됐어요? 여기 세븐으로 가야 되겠죠? 여기 에스 식스에서 세븐으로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럼 세븐으로 가려면 어떻게 돼요? 이 go to 해가지고 요렇게 왔죠. 요렇게, 요렇게.
자, 그리고 에스 쓰리는 바로 밑으로 내려오니까 에스 세븐으로 온 거죠. 이렇게. 그리고 에스 파이브는 어떻게 돼요? 에스 파이브도 여기서 점프를 딱 해서 이렇게 온 거죠. 이쪽으로 이렇게. 그래서 에스 세븐으로 온 거죠. 요 선행 그래프를 이렇게 표시하면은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이거 꼭 이해하셔야 됩니다. 요. 자, 선행 그래프.